와, 이거 신기하잖아요. 이 회사 잘 알아봐야겠다. 저희 애기 아빠도 이런 네트워크 마케팅 이런 거에 대한 사람마다 다 편견은 있잖아요. 저도 살짝 있었고, 그러나, 어, 이 제품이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우리 회사 제품 잘 알아보자였어요. 근데 알아봤더니 회사가 삼성은 무디스 신용평가에서 아시잖아요. 삼성은 A 하나거든요. 애플은 A 두 개를 받았어요. 피엠은 애플 세 개를 받았고 거기다 플러스까지. 와, 회사는 말할 것이 없네. 애플보다 튼튼한 회사. 어, 됐네. 이런 회사에서 어떤 제품을 만들었길래 내 몸에 들어와서 신랑은 어지럼증이 좋아지고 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좋아졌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건데 그게 바로 엔티씨 공법이었더라고요. 세상에 없는 과학기술인데 이 독일 피엠 회사에서 엔티씨 공법이라는 그 공법을 만들어냈는데 그 안에 칠십여 가지 특허가 들어있는 거예요. 와, 이거 대박이네. 망가진 세포, 죽어가는 시들시들한 세포 문을 열고 들어가서 제 갑상선 이 세포들을 살려내면서 그렇게 갑상선이 좋아지고 또 순환이 안 돼서 그렇게 부어 있었던 그 몸들이 세포가 살아나니까 몸이 좋아진 거예요. 여기는 제품을 봤더니 기초 삼 종밖에 뭐 공부할 것도 없고 알아볼 것도 없는 거예요. 기초 삼 종만 알면 되더라고요. 액티바이즈, 혈관을 뚫어주고 뚫어주면서 산소를 공급을 해준대요. 근데 제가 듣기로 산소가 공급이 되면 암이 안 걸리거든요. 산소 부족으로 암이 걸리거든요. 어, 이거 그러면 대박이잖아. 산소 주스, 혈관을 뚫어주는 혈관 주스. 이걸 먹었더니 저는 머리를 하도 스트레스를 <laughs> 많이 받아서 그런지 여기부터 여기 목부터 갑상선 머리끝까지 빨개졌어요. 이게 바로 십칠 주 만에 내 몸에 백 퍼센트 흡수가 돼가지고 세포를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다 살려내는 거, 이거 국민 주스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전 세계에 사람들이 먹기 시작하면 내가 빨리, 저희 애기 아빠는 그랬거든요. 빨리 우리 한번 잘 알아보자. 더 잘 알아보자. 그랬더니 뚫고 채우고 비우고 혈관을 뚫어주면서 세포 끝까지 영양을 공급해주고 독소를 빼주는 거, 그러면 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? 그렇잖아요. 혈관이 없는 사람 없고 모든 사람이 혈관이 있는데 그럼 누구나 먹어야 되는 이 주스, 이 피엠 주스가 지금 유럽에서 일 등하고 우리나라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일 등하고 있잖아요. 와, 이거 내가 회사를 참 잘 만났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저희 이제 애기 아빠도 저도 어, 정말 신기하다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알아봤는데 이렇게 소비자에서 소득자가 됐잖아요. 아마 먹고만 있었으면 이 눈을 못 떴을 텐데 친구를 잘 만나서 어떻게 또 친구의 안내를 잘 받고 이런 소득자로 이렇게 변해가고, 신기하게 또 십이월에, 작년 십이월에 유럽 사 개국 이렇게 여행을 보내주고요. 유월 달에 또 스페인을 저기 저 <laughs> 파트너 진달래 사장님하고 바르셀로나를 독일이랑 같이 갔다 왔어요. 이거 대박인 거예요. 친구가 그랬거든요. 팔러 다니는 일 아니니까, 제 성격을 잘 아니까 제가 팔러 다니는 일은 못해요. 비도 없고 또 그런, 아무튼 그래요. 그런데 이거는 나부터 잘 먹고 이 모임에, 이 팬덤 모임, 소비자 모임에만 오면 일주일에 한 번씩 오면 된다고 했거든요. 그 말을 믿고 그렇게 했더니 몇 개월이 흘렀을 때 소득이 이백만 원 그 이상 점점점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, 어, 비가 없어서 말은 못하지만 제 친한 친구들한테 또 뭐라고 하냐면, 제가 피엠을 만나서 이렇게 좀 예뻐졌어요.
예뻐졌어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친구들이 옛날에는 코끼리 한마 같았는데 거북이 같았대요. 느릿느릿 막 쓰러져가는 그런 상태였는데 요즘에 예뻐지고 젊어지고 건강해지고 활력이 넘쳐서 좋다, 그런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뭐라고 했냐면, 나 있잖아, 육 개월 있으면 피티 갈 것 같아. 그랬어요. 피티가 뭐야? 월 천만 원 받는 피티 있어. 우리 봉천언니 저기 우리 어린이집 교회 <laughs> 상택 어린이집 보육교사였던 봉천언니가 육 개월 만에 갔던 그 피티, 나 있잖아, 육 개월 안에 갈 거야.
응. 어, 어.
그랬어요. 그랬더니 아까 여기 김승호 사장님 말씀하셨잖아요. 가르쳐달라고 했다고 친구분이. 근데 그 친구도요, 그래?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조금만 기다려봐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봐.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가르쳐줄게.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요, 아무나 하고 하는 일이 아니고 내가 이렇게 이거를 안내해주고 전달했을 때는요, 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서 사랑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달했어요. 저는 저기 김성희 사장님 뵈면 정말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. 처음에 갔을 때 얼굴이 새까맣고 앉지도 잘 못하고 일어났다 앉았다 허리 협착증 때문에 그랬는데 저렇게 얼굴빛이 밝아지고 이뻐지고 협착증까지 낫고 남편분 다 고혈압? 어? 뭐 당뇨, 예, 이런 거를 보면서 보람이 있잖아요. 사람 한 가정을 살렸잖아요. 건강을 회복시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원래가 이제 이렇게 가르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원래 생각이 가치 없는 일은 하지 말자였어요. 제 신조가. 근데 가르치는 일 보람 있고 가치 있잖아요. 근데 이 피엠이요. 가치가 정말 엄청 많아요. 엄청 커요. 큰 가치. 사람을 살리고 가정을 세우고. 왜냐면 요즘에 가정들이 너무 힘들어요. 불경기 때 이 젊은 부부들이 보니까요. 돈 때문에 다 싸우고 있더라니까요. 그래서 그 가정에게 이거를 희망의 도구로 전달해주고자 제가 이런 이제 결심을 하게 됐어요, 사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어, 이거를 하면서 <laughs> 사람들이 이아떼에 가서 보면은 처음에 모습하고 다르게 활력이 넘치고 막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모습을 보니 제가 기쁘고 감사하고, 아, 그래서 이걸.